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삼십 대 후반 여시의 결정사 후기 영상의 댓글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블라 최근 글 하나 보시죠. 결혼 상대 여자 마흔 대 스물일곱이라는 제목입니다. 나이 마흔 살 전문직 남자입니다. 연봉은 높은데 시험 합격이 늦어서 모아놓은 돈이 별로 없습니다. 열심히 하다 보니 여자분 두 명이 겹치게 되어서 한 분은 정리하고 올인하려고 합니다. 둘 다 결혼 생각 있다고 하십니다. 한 분은 마흔 살 동갑이고 한 분은 스물일곱 살입니다. 이분은 결정사 통해 가지고 지금 만나고 있는 것 같아요. 제 느낌엔 그래요. 왜냐하면 좀 조건 이런 거를 구체적으로 적었거든요. 일단 외모는 동갑분도 괜찮은데 아무래도 스물일곱 살 분이 더 뛰어나고 경제적인 조건은 동갑분이 모아놓은 돈 구억에 연봉 팔천만 원, 스물일곱 살 분은 모아놓은 돈이 천만 원에 연봉 이천오백만 원. 성격은 둘 다 마음에 든다는 전제하에 현실적으로 결혼 상대로 누가 더 낫냐라는 질문입니다. 아, 저는 제가 볼 때 둘 다 선택 안 할 것 같은데 조금 더 만나보든가, 만약에 굳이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고 한다면 후자를 선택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만약에 뭐 아이 생각이 없으면야 당연히 전자를 선택할 수 있겠지만은 아이를 생각한다면 후자를 선택해야 되겠죠? 아마 이글 같은 경우는 불주마들이 총출동할 거라고 생각되더라고요. 여기까지 딱 읽었을 때. 특히 블라인드 보다 보면 이런 나이 관련된 내용 글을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나이 많은, 어, 불주마들이 총출동합니다. 스타트업이 댓글을 답니다. 애 낳을 건지에 따라 다를 듯 하다니까 애 낳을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 더 이상 생각해 볼 필요가 없죠. 마흔 살이다. 바로 임신이 될까요? 마흔인데? 자연 임신 쉽지 않죠. 시험관 그것도 말처럼 쉽지 않죠. 그러면 설령 된다고 한들 막상 출산하는 시점에서는 마흔둘, 마흔셋, 아, 리스크가 너무 큰데요. 그리고 아이 자체를 못 가질 리스크도 있죠. 상당히 높죠. 그러면 이거는 선택하면 안 되죠. 그리고 저는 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이 여자분이 나이가 마흔인데 모은 돈이 구억이고 연봉이 팔천이라고 했어요. 외모도 괜찮은 편이라고 했는데 아직까지 결혼을 안 했다는 거는 뭔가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됩니다. 눈이 너무 높았던지 아니면 성격이 지랄 맞던지 혹시 그런 것이 아닐까. 물론 이분이 지금 그거를 모르고 있을 수는 있어요. 왜? 이 여자도 이제 결혼해야 되니까 스탑 널커 모드일 수도 있으니까 막상 이제 결혼하고 나면 해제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가시를 드러내면서 공격을 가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때 마흔 같은 경우는 물론 이 남자분 같은 경우는 본인이 또 전문직이고 연봉이 높다고 하니까 마흔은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마흔, 마흔은 아니죠. 마흔은 아닌 것 같고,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고, 이제 불주마들이 등장을 합니다. 이제 좋아요 서른아홉 개, 좋아요 백다섯 개, 좋아요 팔십육 개, 좋아요가 막 몰리는 거가 불주마들의 화력이 집중된 건데, 한번 보시죠. 연봉 팔천에 구억을 모아놓은 사람이 난임시술 꼴랑 몇백 천만 원이 아쉽겠냐고. 마흔을 선택하라는 거죠. 마흔을. 아니, 본인들도 안 해. 그냥 난임시술부터 이야기 나오네. 자연임신 힘들다는 거를 그냥 전제를 깔고 이야기하네요. 전제를 깔아버렸어. 아니, 자연임신 될 수도 있죠. 근데 자연임신 이야기는 아예 하지도 않고 바로 난임부터 나옵니다. 그리고 밑에 기아 같은 경우는 좋아요 꼴랑 두 개밖에 못 받았어요. 불주마들이 싫어하는 글이니까. 애 낳을 건데 마흔 살 여자를 고려한다고? 만약에 둘 중에 하나 고르라면 후자를 고르라는 이야기죠. 그리고 또 불주마들의 활약을 받은 글을 또 보면 스물일곱 살은 마흔 살이랑 결혼 안 할 것 같은데, 아니 본인이 한다고 했어요. 결혼 생각이 있다고. 결정사 통해서 만난 것 같아요. 제 느낌엔 이건. 이 남자가 제가 볼 때는 뭐 양다리 이 케이스가 아니고 결정사예요. 결정사. 그리고 그 밑에 제 댓글도 나도 동의한다. 나 스물일곱 살 때 마흔 살 아저씨라니 미안한데 토 나온다. 여기 좋아요 팔십육 개. 그러니까 지금 결혼 못한 불주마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나이와 관련되어 가지고 나이 많은 여자도 괜찮다, 이런 여론 조작을 하고 있는 거예요. 특히 블라인드 같은 경우는 직업 괜찮은 남자들도 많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더욱더 블라인드 같은 경우는 여자들이 집중적으로 관리하는 것 같아요. 일반적인 커뮤니티보다 블라인드가 여자들이 좀 노력을 많이 한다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어, 퐁퐁이 후보군이 여기가 제일 많으니까 커뮤니티별로 보면 어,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우리나라도 뭐 아직은 아닙니다만은 조금만 시간 지나면 이렇게 나이가 차이가 많이 나는 커플들이 많이 늘어나게 될 겁니다. 이천십이 년도 사월 한국경제 기사 한번 보시면요. 일본에서는 이런 현상이 꽤 많이 확산이 되었어요. 즉 젊은 여성, 이십 대 여자들의 현실 중시 풍조가 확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이 차이가 많은 결혼이 붐이 일었고, 그렇게 되면서 이십 대 여성과 사십 대 남성의 커플 성사가 꽤 많았대요. 그래서 이십 대 남성 사이에서는 중년 아저씨들한테 신부감을 다 빼앗긴다는 이런 위기감이 높아졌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아마 뭐 예를 들어서 삼십 대 중후반이랑 이십 대 중후반 한 열 살 정도, 아니면 뭐 일곱, 여덟, 하여튼 이렇게 좀 나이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그런 결혼들이 많이 늘어날 것 같아요.
일본도 이런 일이 발생했었던 이유가 일본이 그때 당시 결혼 적령기 성혼 사례가 줄었죠. 왜? 마케이누들의 깽판, 그리고 그때 당시 그 또래 남자들이 거부를 해버렸잖아요. 그러면서 대규모로 결혼 못하는 사례가 발생한 거죠. 그리고 그 중에 일부 여자들 같은 경우는 막판에 그래도 결혼했어요. 어느 정도 능력이 되고 자산이 있는 여자들은 결혼했는데 상당수는 결혼을 못하고 생애 미혼으로 가버렸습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지켜보던 어린 여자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게 되었냐? 꿈을 대면 결혼하지 못한다라는 이십 대 여성의 조바심이 생긴 거예요. 그런데 이때 당시 이십 대 여자들이 결혼을 하려고 일단 또래들을 찾아봤어요. 근데 일본이 그때 당시에 이십 대 남자들이 취업 빙하기 세대를 거쳐왔던 세대이기 때문에 양질의 일자리를 구한 남자가 별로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상대적으로 마케이누 세대와 결혼을 거부했던 남자들이 그래도 이십 대 여자와 결혼하고 싶으니까 여자들도 또래랑 하고 싶은데 또래랑은 매칭이 안 되니까 나이 차이가 좀 많이 나더라도 현실적인 것을 생각해서 나이를 극복하면서 결혼을 한 거예요. 지금 이 사례 같은 경우도 저는 비슷한 사례라고 봅니다. 스물일곱 살 여자. 이 여자는 제가 볼 때는 모아둔 거 천만 원에 연봉 이천오백? 그러면 거의 뭐 중소기업 같은 데서 경리 정도 하는 최저시급 정도의 수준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여자들은 이제 어느 정도 괜히 재다가 늦게 갈 바에는 그나마 조금 나이가 어릴 때 결혼을 선택하겠다. 이런 전략을 세운 거예요. 우리나라도 아마 이런 전략을 세우는 여자들이 많이 발생할 겁니다. 이미 우리나라는 장기 저성장으로 들어갔고 경제가 어려워지면 어려워질수록 여자들은 생존 본능 때문에 결혼을 선택합니다. 지금 이 기사에도 그 내용이 나와요. 남성보다 여성의 결혼 희망이 더 높다. 여자들이 더 결혼에 대해서 적극적이었다는 거죠. 일본이 이때 당시가 그러면 대략 잃어버린 이십 년 정도 되었던 시점이거든요. 그러니까 경제가 어려워지면 어려워질수록 여자들은 결혼을 선택해요. 경제가 좀 여유가 있으면 혼자 살 수 있을 거라는 근자감 때문에 비혼을 많이 생각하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볼 때 우리나라도 당분간 경제가 과거처럼 성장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런 현상들이 좀 많이 발생할 것 같고, 지금 이제 어중간한 나이대 여자들 있죠. 지금 서른세, 서른네, 서른다섯 뭐 이렇게 이런 여자들은 일본도 이때 결국은 결혼 못했대요. 결혼 못하는 여자들이 많았다고 하니까 아마 우리나라도 비슷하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제가 직전 영상에서도 팔십팔 년생들 팔십팔 년생들이 지금 결혼 누적되는 걸 보면 서른세, 서른넷인데도 과거 팔십삼 년생에 비해서 상승률이 급감하거든요. 거의 상승률이 없는 수준, 횡보하는 수준까지 갔다는 거는 지금 남자들이 이제 많이 알게 된 거예요. 즉 서른세 살 이상의 여자와 결혼하게 되면 건강하지 않은 아이를 낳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를 인지하고 있는, 알게 된 남자들이 늘어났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더욱더 심해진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네, 댓글 보겠습니다. 여자가 연봉이 일억을 넘든 이억을 넘든 젊은 남자 데려다 기둥서방 시킬 수 있어도 잘난 남자는 절대로 만날 수 없습니다. 잘난 남자는 잘난 여자를 원하지 않고 예쁘고 어린 여자를 원합니다. 잘난 남자는 어차피 자기가 먹여 살리면 되거든요. 라고 하셨습니다. 이게 정답이죠. 그러니까 대한민국 여자들이, 저도 블라인드 보다 보면 그걸 특히 많이 느끼는데, 본인들이 뭐 공무원이고 교사고 대기업 다니는 거를 엄청난 스펙으로 생각하더라고요. 물론 좋은 스펙인 거는 부정할 수는 없지만 여자에게 있어가지고 최고의 스펙은 나이예요. 나이. 나이가 깡패라는 말이 괜히 있습니까? 그리고 결정사 대표들도 제가 영상을 들어보면 나이는 영순위래요. 어? 나이가 영순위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발 어, 좀 자기 객관화를 좀 해라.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다음 댓글 보겠습니다. 선동당해서 인생의 꽃 같은 시기를 그냥 흘려보냈으니 선동한 여성 위쪽 사람들을 뭐라고 해야 되는데 그냥 가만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정 노력을 전혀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변함이 없습니다. 지금도 어린 여자들은 계속 선동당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아직까지 여자들이 먹고 살만해서 그래요. 여자들은 결혼을 선택하는 가장 큰 이유가, 물론 모든 여자가 그런 건 아니지만 생존 본능이거든요. 생존 본능. 남자도 생존 본능이 중요하죠. 남자는 생존 본능, 생존에 대한 자신감이 생기면 그때서야 결혼 생각을 하고, 여자들은 생존의 위협을 받았을 때 결혼을 생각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아까 일본의 기사 내용도 그렇잖아요. 막 그때 일본이 글로벌 금융위기 그리고 동일본 대지진 이런 일이 있을 때 오히려 남자보다 여자들이 결혼을 희망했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한국 여자들이 버티고 있는 이유가 아직까지 여자들이 먹고 살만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지만 대한민국의 경제상 녹록치 않아 보입니다. 지금 총선 때까지는 어쩌든가 정부에서 좀 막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총선 지나고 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좀 잘 넘어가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잘 넘어가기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저는 좀 많이 들거든요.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그런 일이 한번 겪고 나면 여자들이 조금 생각이 바뀌겠죠. 물론 제가 볼 때 그렇게 된다고 한들 지금 서른세 살 넘은 여자들은 선택 못 받아요. 과거 일본의 마케이누들처럼 결혼하기 어려울 거예요. 이거는 어쩔 수 없죠. 아이 때문에. 아이 때문에 아마 그리 될 것 같고, 그러면 그런 상황이 진행되면서 나이 많은 여자들이 비참한 삶을 사는 거를 어린 여자들이 보겠죠. 그 어린 여자들이 보면서 과거에 일본 여자들이 느꼈던 감정, 꿈을 대다가 결혼하지 못하면 큰일 난다는 조바심, 이런 현상이 아마 더 조금씩 조금씩 발생하지 않을까. 특히 총선 이후에 조금 경제가 조금 지금보다 좀 어려워지면서 여자들이 결혼하기 위해서 안 달라는 역프로포즈 현상, 뭐 그런 것들이 발생하는 그런 한 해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